Over the horizon. Over the horizon. One, two, three, four. Over the horizon. Oh yeah. Over the horizon. One, two, three, four. Over the horizon. Over the horizon. Oh yeah. Over the horizon. Oh yeah.
오늘 생락인 우리 화살촉대에 오늘 총 조과는 다섯 마리입니다. <laughs> 예. 오늘 아홉 명이 했는데 총 다섯 마리. 여기는 다빠진 걸로 확인되었고, 예, 이제 하려면 좀 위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One, two, three, four. Oh yeah, over the horizon. One, two, three, four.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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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 표정 좀 멋있게 <laughs> 취하시고, 자, 오늘 청소하는 날로 이렇게 모여서 잠깐 청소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생락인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하나, 둘, 셋. 생락인 화이팅! 오늘 쓰레기를 주운 겁니다.
아, 그래요. 지금 그 다리 안에, 다리 밑에 그 여기 공터 있지 않습니까?
어, 오늘 시에서 한번 한 백이십 명이 와서 청소를 해서 어, 상상 외로 많이 깨끗합니다.
공터 싹 해가지고 안에 거기에 예, 예, 맞아요.
어, 그래도 또 저희들이 이렇게 또 열심히 하면서 예, 이렇게 했습니다.
거기에 지금 저희 한 열 명 정도 있거든요. 동백으로 해갖고 열 개 좀 주문 좀 할게요. 예, 예. 거기 혹시
마이크 들고 이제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자, 축하합니다. 자, 위에서, 위에서 물었습니까?
감사합니다.
아래에서 물었습니까?
중청에서 물은 것 같습니다.
자, 중청에서. 자, 생락인 우리 화살촉대에 오늘 총 조과는 다섯 마리입니다. <laughs> 예. 오늘 아홉 명이 했는데 총 다섯 마리. 여기는 다 빠진 걸로 확인되었고, 예, 이제 하려면 좀 위쪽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생락인 수고했습니다.